게이머를 위한 최강 모니터 1500R 완벽한 커브로 게임의 깊이를 느끼세요. 시야를 압도하는 몰입감, 승리를 위한 선택입니다. 좁은 화면 때문에 게임 몰입이 깨지고 잔상 때문에 중요한 순간을 놓치셨나요? 이제 답답함은 잊으세요. Gawfolk 34인치 1500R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는 21대 9 ultra-wide 화면비와 1500R 곡률로 시야를 압도하고 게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165Hz 주사율과 1ms 응답 속도로 잔상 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UWQHD 해상도와 HDR 400으로 생생한 디테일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FPS 조준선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답답함은 이제 끝입니다. 실제로 이 모니터를 사용해본 분들은 사무용으로 구매했지만 일의 몰입감이 달라졌다, FPS 게임에 최적화된 프로게이머용 모니터다라고 호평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Gawfolk 34인치 모니터로 압도적인 몰입감과 승리의 쾌감을 경험해보세요.